음, 이제 고증을 통해서 전시하는 것들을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기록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죠. 어, 가장 좋은 것은 이제 그림이고, 그림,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자 기록들이죠. 자료를 통해서 다시 재창조를 하면서 우리의 스케일감이나 비례감이나 또 가능한 이, 이 테크닉 같은 것들을 상상해 가면서 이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의 재창조라 그럴까? 오리지널 창작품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컸던 것 같고, 아마 아름지기만이 할 수 있었던 일들이 아닐까?
뭐 수원에 있는 거 엄청 많은데 저게 이제 정조가 그 혜경궁 홍씨를 위해서 지면을 벌이는, 폐가면을 벌이는 그런 그 잔치에.
차일은 사실은 그게 고종 황제 시절에 국장을 했던 아마 그 사진이 남아 있어요. 덕수궁에서부터 아마 종로까지 굉장히 그 하늘의 길을 만들었던 거죠. 이 땅의 길보다는 이제 높은 그 대나무 장대를 세워서 거기다가 삼배를 걸어서 하늘의 길을 만든 그런 형태였는데, 뭐 차일하면 보통 면적인 것을 의미하지만 이건 굉장히 선적인 차일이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현대적인 이 재료와 현대적인 테크닉을 써서 과거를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만들었던 당시의 어떤 개념이나 어, 목표나 이거에 맞도록 이 재창조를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어, 해가리개라는 것도 개인의 파라솔이라 그럴까, 개인적인 또 이동이 가능하고 조립이 가능한 이런 휴대용 파라솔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그 의미가 컸고, 그거를 좀 재현하고 보니까 뭐 현대에서도 충분히 그걸 활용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막차는 가능한 여러 가지 뭐 가마의 디테일이라든가 또는 뭐 양산의 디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연구해서 여러 가지 그 가능성들을 하나를 축약을 시켜서 새롭게 만든 게 어막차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어막차는 혜경궁 홍씨 신차년 때 쓰던 그늘막이자 이를테면 왕들이 행사를 하다가 쉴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시 문헌에서는 도화서라는 곳을 두어서 문양 같은 것을 기록을 시작한 겁니다. 그런 흔적들이 많이 있어요. 가마 같은 경우도 그 문양을 진짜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기록되어 있는 부분을 찾아서 거기 재현하기도 했었는데요. 어막차 재현이 이제 문화재 작업이잖아요. 그래도 문헌과 고증 그리고 물품들을 토대로 해서 있는 그대로를 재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이제 뭐 소목 분야에서 쓰는 건 마찬가지지만 장부촉이라고 해서 주먹장부가 있고 나무에 이제 못을 박지 않고 끼워 맞추는 그 결구법이거든요. 그 뭐 이제 뭐 수문장부촉이니 이런 여러 가지 촉들을 이용해서 이걸 이제 끼워서 맞춤으로 해가지고 못을 박지 않고 이 제작을 한 겁니다. 밑에 발판 같은 경우는 주먹장부라고 해서 우리 이제 주먹같이 한쪽에는 굵고 속에는 가는 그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끼워 맞춘 결구법이죠. 이번에 이제 의뢰 들어온 어막차는 결구법 그 자체가 조립식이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디디멘션은 그 가상의 어떤 이미지와 실공간을 좀 아날로그적으로 연결하려고 했던 시도였는데요. 이 전통적인 소재라는 것이 그 사물의 형태에 국한되지 않는 그 가상의 가치로 여겨졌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가상의 가치와 개념을 어, 디디멘션 작업과 연결해서 현대의 사물로 좀 새롭게 디자인한다는 점에서 저에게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디자인을 기존 디디멘션의 메커니즘에 접목하면서 소반의 형태와 느낌을 어, 그대로 좀 담을 수 있게 집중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 전통적 틀을 유지하면서 이를 새롭게 해석한 어떤 전통의 확장으로 좀 보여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어, 온지음과 좀 협업을 하면서 어, 이 바닥이라는 것이 한국에서 선조들이 어떻게 보았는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절묘한 방식으로 이 바닥이라는 것이 사용되어졌는데요. 음, 바닥의 높이나 면적을 달리해서 굉장히 다양한 쓰임과 모양으로 적용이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그 바닥을 대하는 태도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어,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으면서도 어떤 다양한 형태로 좀 적용될 수 있고 또 서로 겹치는 정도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다양성과 확장성에 대해서 좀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